두 번째 사연 읽어주세요.
자, 두 번째 사연 바로 읽어보겠습니다. 저는 이번에 신혼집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빠른 자녀 계획이 있어 전세로 시작하기보다 조금 무리가 되더라도 매매로 시작하고자 하는 상황입니다. 저희 부부가 갖고 있는 자금이 많이 없는 상황인데 혹시 방법이 있을까 궁금합니다. 저희는 합쳐서 2억 정도 자금을 보유하고 있고 원하는 지역은 강서구 지역입니다. 마음에 드는 집을 찾았는데 매매가를 7억을 부르더라고요. 최소 5억이 필요한데 이렇게 많은 금액이 가능한지, 물론 이제 대부 등 고금리를 사용하면 가능하다고 하는 곳들이 있는데 그 방법뿐이라면은 매매가를 낮춰서 진행해야 할 듯합니다. 자, 제일 좋은 방법이 어떤 방법인지 알려주세요.
사실 뭐 조건만 된다면 뭐 집을 사고 싶은 건 다 똑같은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뭐 남의 집 사는 것보다 내 집 갖고 싶고 <laughs> 돈만 있으면.
저도 사고 싶습니다. 조건이 맞다면. 예, 저도 예, 조건이 안 돼요.
네.
예.
예, 그렇죠. 최근 이제 주변에 결혼식이 좀 늘어났어요. 그냥 말은 안 하지만 뭐 나 돈 없다고 말하기 좀 부끄럽잖아.
그런 것 같아요. 못하죠?
네, 그러니까 그냥 다들 이런 사연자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뭐 다 집 사는 고민.
그렇죠.
어떻게 스태프님하고 같이 방법을 한번 찾아볼까요? 일단 사연자분이 구입하고 싶어 하시는 아파트 시세부터 확인해 보시죠.
네.
예, 층수는 고층이라고 하셨으니까 일반가 시세를 볼게요. 확인을 해보니까 매매가보다 조금 낮은 6억 5천만 원이 나오고 있네요.
서울이니까 투기 지역이라서 대출 한도가 40%, 그렇죠?
맞습니다.
40%니까 한 2억 6천만 원까지 대출이 가능할 텐데 그러면 사연자님이 원하는 금액보다 많이 못 미치네.
아, 계산이 너무 빠르세요. 아우, 뭐 이건 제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아, <laughs>
자, 일반적인 40% 한도만으로는 사실 사연자분이 원하시는 금액을 맞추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 또 발표된 내용 중에 12월 1일부터 규제 지역 내 이제 무주택자분들은 LTV가 이제 50%로 상향이 이제 됐거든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도 가능 금액 5억을 맞추기는 사실 쉽지는 않죠.
많이 부족하네.
자, 일반적인 40% 한도만으로는 사실 사연자분이 원하시는 한도를 맞추기 어렵습니다.
많이 모자르죠.
그쵸, 그쵸. 다행스럽게도 이번에 좀 발표된 내용을 보면 규제 지역 내 무주택자들은 LTV가 50%로 상향이 됐거든요. 그걸로 계산을 하더라도 가능 금액이 3억 2,500만 원이니까 아, 그래도 부족하네요.
그렇죠. 많이 부족한데 그래도 뭐 한도가 늘어났다라고 하면은 이제 무주택자분들한테는 정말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일단은 사연자분이 원하시는 금액을 꼭 맞춰야 한다. 그러면은 방법이 하나는 있어요.
어, 방법이.
궁금하시죠? 60초 후에. 이러면 또 욕을 먹겠죠?
그쵸.
<laughs> 바로 말씀을 드리면 생애 최초 구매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어요.
네.
주택을 한 번도 소유하신 적이 없으시면 이제 생애 최초 주택 구매를 이용하실 수가 있거든요.
소유한다라는 개념 자체가 이렇게 내가 산 적이 없다? 구매한 적이 없다? 그걸 말씀하시는 건가요? 아니면?
일단은 말씀하신 것처럼 구매는 당연히 안 되고요.
네.
뭐 가령 그럴 수 있죠. 뭐 재산을 물려받거나 상속을 물려받으면서 내 집은 아니지만 나를 잠시 스쳐간, 보유했던 이력이 있거나 할머니가 나도 모르게 어떤 주택에 대한 1%의 지분을 물려줬다.
네. 네.
그런 지분도 소유하셨던 적이 없는 정말 클린하고 깨끗하고 깔끔한 그런, 예.
깔끔하게 평생 얹혀만 살았던.
그렇죠. 아이고, 뭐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평생 집이라는 걸 가져본 적이 없다.
<laughs> 가져본 적 없는.
예, 그런 분들에 한해서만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지금 부부가 되는 거잖아요. 결혼했으니까.
그쵸, 그쵸, 그쵸.
그럼 두 분 다 생애 최초가 돼야 된다.
그쵸. 난이도가 2배.
아.
남편, 배우자분 전부 다 깨끗하고 깔끔하고 내 집을 가져본 적이 없는.
둘 다. 아유.
그래야지만 생애 최초 주택 구매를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뭐 요게 해당이 된다. 그럼 어떤 게 있냐면은 주택의 가격과 상관없이 지역과 상관없이 무조건 LTV 80%까지 최대 6억까지 대출이 나옵니다.
근데 아까 LTV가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DSR 때문에 걸리는 거 있었잖아요.
그쵸?
그죠? 그럼 5억이라는 돈이 작은 돈은 아닌데 그럼 DSR은 괜찮아요?
일단은 아까 주택 시세가 6억 5천만 원이었으니까 80% 계산하면은 5억 2천만 원이 나오거든요.
네.
원하는 5억까지는 대출이 나와요. 근데 스태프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사연자분이 5억을 받을 수 있냐? DSR 계산 한번 같이 또 해보시죠.
네, 가보죠. 네.
네. 부부합산 소득이 9천만 원에 기존의 부채가 이제 학자금 대출이 1,000만 원 정도 있다고 하셨고요. 기본적으로 뭐 신용점수 괜찮으시고 주택이 없으셨으니까 자, 이렇게 DSR 계산을 해보면
대략 한 38에서 39 정도 가까이 나오네요.
박수! 맞습니다.
좋네, 이거. <laughs>
사연자분과 예비 신랑분이 생애 최초 주택 구매가 맞으시다면 5억까지 대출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아슬아슬하게.
아슬아슬하게 통과됐죠. 근데 금리 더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슬아슬하게 그래도 인서울 지금은.
<laughs>
근데 과거에 주택 소유한 이력이 있었다면은 이건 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쵸. 아, 또 다른 난이도가 오는군요.
그렇죠, 그렇죠.
예, 생애 최초 주택 구매를 사용을 못했다.
못했다.
예전에 뭐 잠깐의 주택을 스쳐간 적이 있다.
스쳐간 적이 있고.
또 하나의 방법이 또 제시를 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경우 아파트가 시세가 9억 이하, 부부 합산소득이 9천만 원 이하에 해당되시면 서민실수요자 조건이라는 거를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9억. 생애 최초? 안 되면 서민실수요자.
맞습니다. 근데 요 서민실수요자가 또 어떻게 좀 아이러니하게도 촬영 당일날 부동산 규제 완화로 <laughs> 인해서 내용이 조금 바뀌었어요.
그렇죠.
네, 바뀐 내용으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네, 한번 해보죠.
자, 사연자분 같은 경우 시세가 6억 5천만 원이라고 하셨으니 바뀐 서민 실수요자 LTV 70%를 확인해서 계산을 해보면 가능 금액이 4억 5,500만 원이 나옵니다.
아까는 딱 생애 최초는 80%라서 괜찮았는데 10% 낮춰져갖고 5억에서 좀 못 미치네.
네. 죄송합니다. 제가 전문가한테 방법이 없어요. <laughs> 5천만 원을 마련할 방법이 없습니다.
아, 이 부부 축복해줘야 되는데 지금.
신용대출을 받으세요.
큰일 나요. <laughs>
<laughs> 아, 이게 서민실수요자 조건으로 진행하시면 4억 5,500만 원까지만 가능하기 때문에 이 주택을 꼭 구매를 진짜 꼭 해야겠다 하시면은 뭐 신용대출을 받으시거나 이제 뭐 금리가 조금 높더라도 뭐 추가로 고금리의 상품을 좀 사용하셔야 되는데 아까 뭐 이런 경우에는 매매가를 좀 더 낮춰서 가신다고 하셨으니까 뭐 그 부분도 같이 검토를 좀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죠. 한 4,500만 원 정도만 좀. 네. 그건
자, 오늘은 스태프님이 뽑아오신 내용들을 가지고 대출 규제들이 어떻게 적용되고 어떤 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지 같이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어떻게 유익한 시간이 좀 되셨나요?
많이 하게 됐어요. 아, 이게 저만 많이 안다고 되는 게 아닌데 또 시청자분들도 많이 알았으면 좋겠네요. <laughs>
맞습니다. 뭐 스태프님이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도움이 되셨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뭐 대출 한도와 DSR 계산 등은 뱅크몰에 들어오시면 시세조회와 대출 계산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니 예, 은행 가지 마시고 뱅크몰로 들어와서 60초만 투자를 좀 해주세요.
자, 그리고 저희 아름집에 오시면은요, 대출 정보 지금 이렇게 전문가님들 섭외해서 이런 정보들도 알려드릴 수 있고요. 뭐 분양, 청약, 그다음 인테리어, 세무, 법무 여러 가지 정보가 있으니까 저희 아름다운 내 집 갖기 카페도 꼭 좀 방문해 주시고요.
다음에 오실 때는 또 기가 막힌 내용을 뽑아오시면 제가 더 공부를 해서 더 명쾌하고 더 자세하고 상세하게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촬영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